네, 안녕하세요 투자자 여러분. 경제적 자유와 시간의 자유, 경제와 시자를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어갈 주식하는 전산쟁이 주식공무원입니다. 아, 일단 주말 동안 굉장히 좀 음, 시끄러웠죠. 어, 이태원 확진자 관련된 뉴스들이 전파가 되면서 어, 이태원 클럽발 확진자가 뭐 오십사 명이다. 전파 속도는 매우 빠르다. 어, 뭐 제주도에서 피부관리사와 밀접 접촉자만 뭐 백삼십팔 명이다 이러면서 어떤 지역 감염에 대한 그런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어, 현재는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공포가 가장 크지만 어, 바이러스 확산에 대한 어, 정부의 어떤 여론과 어, 정부, 정부의 정책과 여론들 때문에 어, 클럽 및 유흥업소들이 이제 큰 타격을 어, 입게 될 겁니다. 물론 이제 저는 현재 상황에서 클럽 등을 입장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 절대로 반대를 합니다. 어, 다만 주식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통계에 잘 잡히지 않는, 보통 우리가 그림자 경제라고 얘기를 하죠. 어, 룸사롱과 이런 클럽 등 어, 어떤 지하 경제들의 매출 등이 어, 축소되어서 이것이 또한, 왜냐하면은 이런 클럽이라던가 어, 이런 뭐 유흥업소에 종사하는 종사자들이 상당히 있거든요. 거기에 또 어, 술을 뭐 제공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그 뭐 그 안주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어떤 이런 시장 경제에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어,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어, 소비가 크게 위축될 가능성이 있죠. 어, 이런 어떤 그 소비의 위축이 지금 통계에 잡히지 않는 어, 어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림자 경제에 어떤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다. 어, 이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에 대한, 이 부분에 대한 좀 고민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어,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우리가 그 바이러스 관련된 통계를 그대로 믿지는, 신뢰하지는 않잖아요. 거기에 어, 통계에 잡히지 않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플러스 알파적인 요인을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야 좀 더 스펙트럼이 넓은 보수적인 그런 투자가 가능하시기 때문인 거죠. 어, 특히 이제 외국에서는 이런 어떤 개인정보의 공개에 대해서 어, 반대 여론이 만만치 않죠. 그래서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어떤 반대 여론 때문에 어, 바이러스 확산이 어, 조금 더 강하다라고 하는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어, 어제 우리나라에서는 또 문재인 대통령의 어떤 삼 주년 기념 대국민 연설이 있었죠. 어, 바이러스 사태를 넘어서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 대책들이 나, 대책들을 하겠, 대책들을 하겠다라는 것이 주된 내용이었는데, 특히 뭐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내용이지만 어, 역시 그 한국판 뉴딜 정책에 대한 언급이 많았습니다.
어, 한국판 뉴딜 정책에 관련된 그 뉴스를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면 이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어요. 뉴딜이. 어, 이제 첫 번째는 뭐 데이터, 파이브지, 에이아이 이런 어떤 그 디지털 인프라 구축이 이제 첫 번째일 거고요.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 산업의 집중 육성. 어, 뭐 비대면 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원격 진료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어서 관련 종목들도 이제 큰 상승을 보였죠. 어, 마지막 세 번째가 에스오씨. 근데 이 에스오씨가 예전의 사회간접자본이 아니고 디지털 인프라의 구축에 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모두가, 세 가지 모두가 지금 컨택보다는 언택에 관련된, 어, 그런 내용들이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고요. 어, 사실 중간에 이제 기자가 질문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이게 무엇이냐면, 음, 새로 만들어내는 이 디지털 뉴딜, 뉴딜 정책들이라는 것이, 어, 새로운 어떤 신규 고용을 창출을 하는 것들이기도 하지만 기존의 고용을 잡아먹는 것들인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보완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했었거든요. 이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피할 수 없는 방향이다라고 하면서, 어, 다소의 어떤 충돌은 발생을 하겠지만, 어, 우리나라가, 어, 도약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어, 디지털 위주의, 디지털 위주의, 어, 포스트 코로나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내가 뭐, 뭐 이제 주식하는 입장에서 제가, 어, 바로 직업을 이쪽 한국판 뉴딜 쪽으로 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최소한 한국판 뉴딜의, 어, 주주라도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쪽 회사의 주식이라도 사서 리스크 헤지를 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또 최근에 중국이 이제 우리나라와 더불어서, 음, 가장 빠르게, 가장 빠르게 경제 재개를 만들어내고 있죠. 그래서 이 상해 종합지수 같은 경우에도 지속적인, 어, 상승을 보이고 있는데, 어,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이 중국 관련 소비주에 관련해서 예전과는 좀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 예전에 중국 관련 소비주라고, 중국 관련주라고 한다면 뭐 카지노, 면세점, 그 다음에 뭐 엔터테인먼트, 또 게임주 이런 것들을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어, 카지노와 면세점 관련된 주식들은, 어, 그다지 이번에는, 어, 많은 혜택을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러스 사태로 사람들이, 어, 어떤 그 패턴이, 어, 컨택에서 언택으로, 어, 넘어갔기 때문이죠. 기존의 중국 관련주 중에 가장 빠른 회복을 보일 수 있는 섹터는, 어, 뭐 엔터카지노, 면세점, 여행주들보다는, 어, 그 어, 게임주가 가장 회복이 빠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 있겠습니다. 기존에도 게임주는 중국 관련주로 어, 중국 사람들이 많이 뭐 판호라고 해가지고 지금 그게 일부 이제 좀 개설되고 있죠. 어, 중국에서 게임을 그 발표하기 위해서는 판호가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 사드 때문에 우리나라 게임주들이 어, 전혀 판호를 받지 못했던 상황에서 지금은 판호가 좀 개방되고 있다. 또한 그 게임이라는 특성상 어, 디지털이라는 특성상 어, 컨택이어도 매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는 점에서 어, 아까 기존에 말씀드린 어, 여행주라던가 아니면 그 카지노주라던가 이런 것들에 비해서 훨씬 더 어, 그 게임주가 회복이 빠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유럽과 미국에서 그 경제 재개가 그 많이 일어나고 있죠. 이 경제재가, 경제 재개가 일어남으로 해서 뭐 다우존스라던가 나스닥이라던가 에스앤피 오백, 또 이제 프랑스 관련된 프랑스라던가 영국이라던가 독일이라던가 이런 유럽 지수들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 어, 이런 상승, 이런 상승도 물론 좋기는 한데, 어, 더블유에이치오의 자료를 살펴보면 유럽과 미국의 어떤 그 확진자 숫자가 이렇게 다시 증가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어, 보셨다시피 어, 이런 어떤 확진자의 증가는 다시 한번 어, 경기에 어려움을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이고요. 지금 현재 그 시장이 상승하고 있는 것은 경제 재개에 대한 어떤 기대감에 의한 상승입니다. 어, 사실 실물 경기에 대한 지표들은 매우 안 좋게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두 개의 힘이 경쟁을 하고 있, 는데 이 두 개의 힘이 경쟁하고 이, 있는 상황에서 어, 약간 기대감이 조금 더 높아서 이런 시장이 상승을 하고 있는 것이지 전체적으로 시장이 매우 좋아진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좋은 모습을 어, 보이고 있죠. 우리나라가 지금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가장 좋은 모습을 보이는 것은 우리나라가 바이러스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어 있다라고 어, 판단되어졌기 때문에 중국과 함께 우리나라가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어, 이번 상황에서도 보셨던 것과 같이 어, 경제 재개에 따른 바이러스 확산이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확산이 일어나게 되면 지금 현재 상승했던 부분을, 부분을 어떤 기술적 반등적인 부분에서 다시 한번 하락이 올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도 어, 마음속에, 마음속에 마음가짐을 가지시고 보수적 투자 관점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나라는 현재 글로벌 중에서도 이제 가장 큰 상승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상승이 이번 주에는 약간 횡보로 어, 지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valuation 매력이, 매력도가 이제 크게 하락했기 때문에 어, 당분간은 기간 조정을 가져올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어, 지루한 투자에 당분간 익숙해지실 필요도 있습니다. 왜 안 올라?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라는 겁니다. 어, 지난 천사백오십 선에서 음, 천구백 선까지 어, 우리나라 증시가 상승을 했죠. 이렇게 증시가 상승을 하다 보니 어, 개미동학 운동이 성공한 것처럼 받아들여지는 투자자들도 상당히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제 약 두 달, 두 달 정도 지난 겁니다. 어, 오랜 기간 투자로 보았을 땐 아직도, 아직도 미미한 상태이고요. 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 있어서 이제 고작 두 달, 두 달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제 개미동학 운동의 핵심적인 어, 삼성전자의 경우에는 아직 바닥권에서 어, 가, 개인 투자자들이 제일 많이 샀죠. 바닥권에서 한 십구 퍼센트 정도 상승한 정도를 보이고 있거든요. 이 십구 퍼센트의 상승은 고점 대비 하락에 비해서, 고점 대비 하락에 비해서도 어, 굉장히 크지 않습니다. 이 고점 대비 하락에 비해서는 마이너스 이십이 퍼센트인 상태이고요. 지금 현재 한 달, 두 달 정도의 어, 차트를 보면 어, 지금이 딱 그 개인 투자자들 두 달 동안 투자했던 사람들의 평균 단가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동평균선을 살펴보시면 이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어, 투자자들이 이제 지루함을 견디실지는 사실 의문입니다. 어, 다른 종목들은 저점 대비해서 뭐 백 퍼센트, 백오십 퍼센트 오른 종목들도 있고, 또한 뭐 인버스와 뭐 그, 그 원유 투자에 대한 어떤 그런 유혹도 있을 겁니다. 이미 이쪽 저쪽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손실폭이 커진 투자자들도 있을 텐데, 이게 박스권임을 감안을 하면 지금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는 투자는 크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어, 이 자료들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번 주 역시 이제 지루한 장이 될 가능성이 높다는 좀 말씀을 드렸고요. 양봉 매수보다는 음봉 매수에 자신이 원하는 가격이 오면 매수를 하는 전략은 아직도 유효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시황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인사이트 어, 를 주길 바라면서 오늘 시장을, 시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살아남으시면 앞으로 큰 돈을 버실 수 있다고 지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시장 어렵지만 꼭 살아남으시고요. 주식공무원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어, 시황과 어떤 종목의 밸런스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객관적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주식공무원과 함께 키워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이고요. 주식공무원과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의 계좌 네, 빨개지실 겁니다.